이제 시간이 맞아지잖아요.
네.
맞아지면 거기까지 가면은 스톱 누르고 여기 정상 1분 있죠.
네. 네.
1분에 한 번씩 정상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1분에 한 번씩 시계가 가는 거예요.
음, 아,
정상. 여기 방법은 서울 시간만 맞추면 끝납니다.
네.
서울 시간만 보고 조정을 하면 돼요.
나머지 시간은 알아서 움직이니까요.
아, 네.
아, 이게,
아시겠죠? 여기서
네.
아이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예, 빨리 보내기 그냥 누르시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계가 지금 15분인데 여기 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빨리 보내기를 하면 이제 빨리빨리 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까지. 근데,
음,
몇 초에 1분씩 가니까 여기서 이제 5분이면 5시 5분이면 여기다가 멈추면 되는 거예요.
그, 빨리빨리 가서, 그 이제 15분이 딱 되면 이제 시간이 맞아졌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스톱을 누르고 정상 시간을 누르면 되는 거죠.
이제 정상 시간으로. 예, 그럼 이제 정세,
그럼 1분씩 이렇게 가는.
네, 1분씩 가는, 정상적으로 가는 거죠.
네.
말 그대로.
예. 요건 일반 시계하고 달라서, 그죠?
그럼 순서대로 누르면 되네요. 그죠?
네.
예.
순서대로 그냥 가시면 되고, 이 시계는 이 초시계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게 설비 시계이기 때문에 이게 1분 한 번씩 탁 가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네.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전기가 나가도